환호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와 환호 크게 부탁드립니다. 네, 편하게 뭐 이렇게 지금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거든요, 2회차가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인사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볼빨간사춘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또 저희 팬분들이 이렇게 봉을 들고 오셨길래 또 이거 제 봉을 또 만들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됐고요. 얘는 나만봉이라는 친구입니다. 네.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볼빨간사춘기 그 봉 이름이고요. 네, 아무튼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영화관에서 뭔가 관객분들을 맞이하게 됐는데요.
네, 마지막 한 분만 더.
영화 3회차!
네.
영화 3회차! 영화 3회차! 영화 3회차!
저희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볼 때 뭔가 못 오셨던 분들은 이제 진짜 뭔가 현장감을 느끼시기에 딱 좋을 것 같고, 어떤 분들은 뭔가 추억을 쌓기에 진짜 좋은 영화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즐기시고 또 저와 새로운 추억을 또 안고 다음 무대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고 싶지만 곡을 써야 되지만 콘서트도 해야 되지만 아무튼 제가 이 여름을 열심히 달려보고 그 이후에 가을에 겨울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곡으로 따뜻한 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즐기시고요. 괜찮다 싶으시면 두 번 보셔도 세 번 보셔도 네, 보니까 2, 3회차로 이렇게 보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
3회차.
아무튼 여러분들 즐겁게 관람하시고요. 앞으로 볼빨간사춘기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연말에 또 콘서트 해주세요.
예, 영화 보고 가시는 길에 꼭 그 special art card와